원빈 홍씨는 정조의 간택후궁으로 아버지는 홍낙춘, 어머니는 이유의 딸입니다. 동복오빠는 홍국영이며 조선 역사상 살아서도 죽어서도 전무후무한 예우를 받은 조선 최초의 무품 빈 후궁이었습니다. 정조 이 년인 천칠백칠십팔 년 오월 이일 왕대비 정순왕후 김씨는 불행하게도 중전 효의왕후 김씨에게 병이 있어 후사를 볼 가망이 없게 되었다고 밝히며 빈어를 간택하라는 언서를 내립니다. 이에 금혼령과 함께 간택이 치러지고 천칠백칠십팔 년 유월 십삼 세의 어린 나이에 원빈 홍씨가 스물여덟 살에 정조의 후궁으로 책봉됩니다. 보통 관례와 계례를 열다섯 살에 치르므로 매우 이른 나이였습니다. 원빈 홍씨에 대한 예우는 매우 파격적이었는데요. 다른 후궁들과는 달리 초간택, 재간택, 삼간택까지 간택의 모든 절차를 걸쳤으며 가례와 의절과 의장은 대명집례와 당나라와 명나라의 예를 모두 찾아본 다음 시행하였습니다. 훗날 정조도 이것이 너무 파격적이었다고 생각했는지 두 번째 간택 후궁인 화빈 윤씨를 드릴 때에는 이번에는 그렇게 할 건 없으니 품계가 있는 빈원의 예를 참고해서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역사상 왕실에서는 후사를 넓힌다는 뜻으로 종종 후궁 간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종, 선조, 인조, 숙종 등이 후궁을 간택했던 전례와 비교하면 간택된 처녀들은 집안의 유무에 상관없이 내명부 종이품, 수기의 품계로 입궁하였다가 차차 승급을 해갔습니다. 하지만 원빈 홍씨는 조선 최초의 무품 빈으로 입궁했고 빈호에는 으뜸 원자를 썼습니다. 일개 후궁에 대한 이러한 무리한 예우는 자연스레 왕비였던 효의왕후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한중록에서 이름에다 으뜸 원자를 쓴 뜻이 흉하니라 라고 언급하였는데 당연히 왕비를 제치고 후궁이 으뜸이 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효의왕후의 심정을 짐작할 수 있는 것으로 숙창궁 입궐일기가 있는데요. 여기서 효의왕후는 더위를 핑계로 원빈 홍씨의 조연례를 받는 걸 며칠이나 미루는 모습을 보이는가 하면 부녀의 도리 자연 적국, 측실을 꺼림이 예사라 라는 표현으로 효의왕후 입장에서 원빈 홍씨를 꺼리는 건 예산일로 말합니다. 하지만 화려하게 입궁했던 원빈 홍씨는 입궁한 지 일 년도 채 안 되어 천칠백칠십구 년 오월 창덕궁 양심앞에서 십사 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되는데요. 한중록에 따르면 홍국영은 여동생 원빈 홍씨가 요절한 이유를 효의왕후에게서 찾았다고 합니다.
하늘이 밝으시고 국영이의 죄악이 천지에 가득하니 그 누이는 들어온 지 일 년도 못된 천칠백칠십구 년에 별안간 죽었느니라. 이 일로 국영이가 독기와 화를 이기지 못하여 제 감히 누이 죽은 것에 중전을 의심하여 정주를 돋워 중전의 내인들 여럿을 잡아다가 칼을 빼들고 무수히 협박하며 조사하였느니라. 하지만 정조가 직접 지은 행장에서는 원빈 홍씨가 종기를 앓고 있었다는 사실이 나옵니다. 원빈 홍씨는 정조 이 년인 천칠백칠십팔 년 겨울부터 갑자기 종기가 여러 번 발병하여 차도를 보이지 않았고 종기를 앓지 않는 날이 없었으며 증세가 갈수록 심해져 죽기 한 달 전부터는 통증이 극심했다. 이를 두고 야사에서는 원빈 홍씨가 정조와 합궁하고 출혈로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다고 하기도 하는데요. 황인경의 소설 목민심서에서는 정조와 원빈이 동침하던 밤에 큰 소동이 벌어진 것을 두고 상궁 두 사람이 어른이 아이 벗어내 억지로 발을 디밀어 넣으면 어떻게 되겠소 라고 에둘러 표현했는데요. 그도 그럴 만한 것이 당시 정조의 나이는 스물여덟 살이었지만 원빈 홍씨는 십삼 세로 이제 막 초경이 시작되지 얼마 안 된 아직 어린 소녀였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후사가 급했다면 충분히 자라 가임기에 들어선 십 대 중후반의 후궁을 간택하는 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홍국영의 무리한 욕심 때문에 미처 나이가 차기도 전에 후궁으로 들어서며 일이 복잡해진 것입니다. 강미강의 로맨스 소설 옷소매 붉은 끝동에서도 이러한 야사가 일부 차용되었는데요. 원빈 홍씨가 간택되어 파격적인 대우를 받고 입궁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합궁 당일에 정조는 원빈의 침소까지 동행한 대전 상궁들의 눈치에도 불구하고 옷도 벗지 않고 원빈의 곁에서 시간만 좀 보내다가 다시 대전으로 돌아와 침술을 듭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왕이 합궁한 후궁의 침소에서 잠이 들고 수라까지 드는 게 관례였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대전의 지민아인이었던 덕임은 정조가 원빈에게 가자 최소한 다음날 아침까지는 쉴 수 있으리라 믿고 졸고 있었는데 정조가 한밤중에 갑자기 돌아와 잘 수 있도록 이부자리를 펼치라고 지시하자 크게 당황합니다. 차후에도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었고 급기야 정조는 남몰래 마음에 두고 있던 덕임에게 너는 언제 초경을 시작했냐고 물으면서 원빈이 너무 어려 합궁하기 곤란하다며 남모르는 고충을 토로합니다. 홍국영은 원빈이 초경을 했다고 했지만 이것도 믿을 수 없다는 말도 전합니다.
원빈 홍씨는 입궁은 물론 사망 후에도 파격적인 대우를 받았는데요. 당시 상장례는 후궁으로서 최고의 예우를 받았습니다. 원빈 홍씨가 사망한 당일 창덕궁 희정당에서 정조를 비롯하여 정순왕후 김씨, 혜경궁 홍씨, 효의왕후 김씨가 그녀의 죽음을 애도하였고, 조정의 대신들은 선화문 밖에서 슬픔을 표시했습니다. 또한 지난날 현빈 조씨의 전례대로 오 일 동안 조회와 장시의 업무를 정지시켰습니다. 그리고 당나라 황귀비의 예를 쫓아서 시호를 인숙, 궁호를 효희, 원호를 인명이라고 추증했습니다. 사실 이는 매우 과한 처사였는데, 아무리 원빈 홍씨가 무품빈이라 하더라도 현빈 조씨는 왕세자빈이었고 원빈 홍씨는 후궁에 불과했습니다. 일개 후궁의 상례를 왕세자빈에 준하게 치른 것입니다. 이때 홍국영은 은언군의 맏아들 상계군 이담을 원빈 홍씨의 양자로 삼아서 대종관으로서 상을 주관하게 하였고, 봉호를 고쳐 완풍군이라고 하였습니다. 완풍군은 전주 이씨의 관향을 뜻하는 완자와 풍산 홍씨의 관향을 뜻하는 풍자를 합한 의미입니다. 종씨를 후궁의 양자로 삼는 일은 전례가 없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오늘은 후궁으로 입궁하면서 또 사망하면서 궁을 나가면서도 전무후무한 파격적 예우를 받았던 조선 최초의 무품빈 후궁 원빈 홍씨에 대해 정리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